오늘 두 번째로는 예수님과 베드로 사이에 있었던 대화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먼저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이때로부터라고 하는 단어를 설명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때가 언제부터입니까? 이 본문을 알려면 바로 윗본문을 봐야 되는 거죠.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거기는 어떤 내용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한날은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사람들이 나더러 누구라 하더냐 이렇게 묻습니다. 사실은 예수님이 듣고 싶었던 것은 세상이 예수를 누구라 하느냐가 아니었습니다. 그죠? 예수를 주님으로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누구라고 하는지를 묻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아주 유명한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지금 베드로는 칭찬을 받았죠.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나면 그 다음 장면은 어떻게 가야 되겠습니까? 굉장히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갑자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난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첫 번째로 저희들은 거꾸로 가는 예수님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흥미롭고 가장 소망적인 장면에서 예수님은 죽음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예수를 믿는 것이 믿음인 것이죠. 근데 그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우리들의 생각과 거꾸로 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의미심장한 비밀을 알리신 이후에 그는 자기가 죽음의 길을 가야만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오늘 저희가 묵상할 것은 뭐냐 하면 우리 이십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베드로를 꾸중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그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으니까 반대로 사람의 일을 생각하니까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일이란 무엇일까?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일은 죽음이에요. 죽음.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굉장한 아이러니 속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해하려고 하는데 거대한 그림으로 보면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게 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위하는 것 같은데 거대한 그림으로 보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 하나님의 일이 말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방법으로는 하나님의 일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죽음이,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를 살리는 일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 영문 밖의 길을 같이 걸어가자고 하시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그러면 그 예수를 누가 죽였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 나타나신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누구라고요? 어린 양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에요. 그 어린 양을 누가 죽이는가? 로마 병정이 죽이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 죽여야 해요. 근데 오늘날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예수님의 고난이 저기 있어요. 그리고 그 고난을 바라보는 나는 마음이 안타까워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나라면 안 죽이는데 저 로마 병정이 죽이고, 나라면 안 죽이는데 유대인들이 죽인다는 거예요. 예수는 그 손에 못을 박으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손바닥을, 저와 여러분에게 발을, 저와 여러분에게 옆구리를 내어주시며 너희가 나를 찌르고 너희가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게 십자가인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는 가슴이 메어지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예수가 저기서 죽으셨기 때문이 아니라 그 예수를 내가 못 박은 황송한 죄인으로 내가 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들을 로마 병정이 못 박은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위한 제물로 예수가 필요하고 그분이 아니고서는 살 수 없을 만큼 하나님 앞에 심각했던 나를 그분이 나를 위해 돌아가셨음을 인정하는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생업도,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도, 우리가 처리해야 할 일들도 그런 황송한 죄인의 태도를 가지고 진중하게 한 걸음 한 걸음을 살아가는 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태도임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새벽에 다시 그 십자가 밑에 흐르는 주님의 은혜의 보혈 가운데 들어가고 다시 씻김을 받고 힘 얻어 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